자, 이게 다 이 어리연군이에요. 불의 옥잠도 있고. 자, 오늘 물색 좋습니다.
차가워진 계절과는 무관하다는 듯 우윳빛 물색이 일단 눈을 편하게 만드는 이곳.
카페도 있고. 아, 이 물 봐라, 물색. 불의 옥잠에.
눈 따라 손까지 바빠진다.
자, 이곳은 안성에 있는 칠곡지입니다. 칠곡지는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찾던 그런 저수지인데, 이 저수지 자체가 굉장히 터가 센 곳이었어요. 나오면은 토종붕어도 황금붕어, 월척 이상 큰 붕어들을 만날 수 있고, 그리고 떡붕어도 굉장히 큰, 그리고 잉어도 있고, 참 어, 터가 조금 세지만 재밌는 곳이었는데, 어, 이 작년부터 예, 관리형으로 낚시터가 어, 바뀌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 잔손맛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큰 손맛도 겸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저수지가 됐습니다. 주변에 뭐 경관들 보면은 마치 도심의 느낌, 뭐 카페도 있고 식당도 있고 또 전원주택도 있고, 굉장히 도심 속의 이 낚시터 그런 분위기인데요. 어, 험한 노지보다는 조금은 편하게 할 수 있고, 또 가까운 도심에 있어서 굉장히 손쉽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어, 변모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곳 안성 칠곡지에서 한번 이 깊어가는 가을 붕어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태우가 찾아온 경기도 안성 칠곡 저수지. 다양한 어종과 풍부한 붕어 개체수는 물론 규모에 비해 많은 포인트가 산재해 있어 수도권 낚시꾼들에겐 오랜 사랑을 받아왔던 장소지만, 특히나 오늘 그가 선택하고 자리한 포인트는 수면 가득 부엽수초마저 형성되어 있어 하루 가을 낚시를 펼치고 대상어인 가을 붕어를 노려보기엔 더없이 훌륭한 여건을 갖춘 곳이었다.
자, 지금 제가 앉은 자리는 칠곡지 어, 상류로 가는 고뿌리 지형, 툭 튀어나온 고뿌리 지형에 어, 지금 자리를 하고 있는데, 어느 저수지든지 이렇게 고뿌리 지형은 붕어가 회유할 수 있는 아주 길목 포인트죠. 자, 그 포인트에 좀 앞에 아주 넓은 이 어리연 군이 어, 이루고 있습니다. 그 사이 빈 공간들을 지금 제가 공략을 하고 있는데, 뭐 낚싯대 길이는 짧게는 이 점 육에서 뭐 길게는 어, 사십대까지, 수심도 일 점 오 미터에서 한 이 미터권까지 두루두루 어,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수초가 잘 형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고뿌리, 거기에 좀 기대를 걸고 지금부터 오늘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떡밥 낚시를 어, 지금 하고 있는데, 채비도 다양하게, 채비도 뭐 바나나 채비, 슬로프도 해보고, 그리고 띄워서도 해보고, 또 어, 바닥 외봉 어, 또 채비도 해보고, 자, 다양하게 해서 한번 어떤 거에 어, 떡밥에 입질이 오는지, 글루텐에 오는지, 또 어떤 채비에 오는지 한번 어, 낚시를 진행해 보면서 한번 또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미끼와 채비로 시작된 칠곡지에서의 낚시. 역시나 수온이 낮아진 계절인 만큼 낚시 기법과 계획 또한 하나의 것만을 고집할 순 없는데, 허나 그만큼 기대가 높은 것도 사실이다.
야, 지금 이 어리언들 사이에서 고기들 움직임이 보이는데, 응? 이 녀석들이 밤에 움직이려나.
흔들리는 수초가 덩달아 마음을 흔드는 시간. 그러나 아직은 모른다.
자, 뭐가 건들기 시작했는데 여기 베이스가 있어가지고 잡고기는 그리 많지 않거든요. 자, 이번 때 지금 깜빡깜빡 깜빡깜빡 거립니다.
뭔가 물속에 자리하고 있으면 분명하지만
야, 입질 되게 약하네. 저거 봐요, 저거 건드리는 거.
현재로선 선뜻 낚싯대로 손을 내밀 수가 없는 입질이다.
한번 좀 지켜보자고요. 첫 입질이니까. 야, 입질 봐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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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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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왔어. 뭐야? 방금 뭐였어요? 어종이 좀 기다렸는데, 야, 붕어가 아니었는데, 그죠? 배스인 것 같아. 자, 입질들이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조금은 낮이라 그런지 약한 입질들 내지는 지금 붕어가 아닌 것 같아요. 나오다 지금 한 마리 떨어졌는데, 자, 이제 슬슬 해가 서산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입질 타임 시간이죠. 자, 지금부터는 집중 좀 해야 될 시간이네요. 이제 드디어.
자, 이렇게 고기가 집어된 것 같아서 이제 구루텐만 어, 달고 있습니다.
예상대로 햇볕이 사라지면서부터 입질의 빈도수와 기운이 조금 더 나아지자 꾼은 처음 이곳 저수지에 도착했을 때보다 더 분주하고 꼼꼼하게 계속될 낚시를 준비하게 된다. 역시나 어둠의 시간. 짐작대로 입질을 확인한다.
이번 요건 확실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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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왔어. 자, 나와라. 오케이. 잡아가면 안 된다. 오케이. 자, 아, 예신 진짜 길다, 이 녀석. 자, 아, 예신 한 십 분을 하는 것 같네. 어?
길었던 눈싸움 뒤에야 첫수 붕어를 손에 넣게 된다.
자, 깜빡깜빡 예신이 참 길었어요. 한 십 분 정도는 어, 이 간격을 주고 어, 입질이 들어왔다 놨다 들어왔다 놨다, 결국에는 찌를 뻐끔뻐끔뻐끔 올렸는데 잘 올리네요. 어, 그만큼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굉장히 날씨가 이제 밤이 되면서 기온이 떨어지고 어, 이제 붕어들이 서서히 접근을 하는 것 같은데, 어, 바로바로 찌를, 아이고, 아이고. 바로바로 찌를 올려주는 게 아니라, 아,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조심스럽게 입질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제 고기가 더 붙게 되면은 찌 올림이 더 시원해지고 계속해서 입질이 들어오겠죠. 자, 이른 저녁, 이 밤이 되자마자 이렇게 또 씨알 좋은 붕어가 어, 낚기 시작했습니다. 자, 아, 이 녀석들이 미끼는 글루텐을 먹는 것 같은데, 야, 입질을 되게 오래 하네. 이 잔입질은 버려야겠네. 결국엔 올리네.
그러나 입질을 기다려야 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챔질의 시기까지 가늠하며 꽤나 오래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간단치만은 않다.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윗바늘에
어둠이 깊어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을 물속, 가을 붕어들의 반응은 여전히 미지근했기 때문이다.
오 번 오 번 붙어 있어야지 올라와요. 야, 이거 봐라.
짙어가는 어둠 속에 다시 포착된 또 하나의 입질. 하지만 물속 녀석은 또 한 번 물밖 존재의 인내심을 시험하려 든다.
그래, 세 번째, 세 번째다 이번에. 이번에 확실하다. 이번에 확실해. 이번에 확실해.
오랜만에 제대로 된 입질을 확인한 순간
어휴, 나와라. 제법 쓰네 아주. 자, 자, 보자. 찌를 결국엔 이렇게 잘 올리면서, 아, 이거 봐라. 아, 붕어 이쁘다. 자, 어디 보자. 이번에는 슬로프 채비에 나왔구나. 어? 여기 슬로프 채비야. 슬로프 채비.
또 하나의 패턴을 찾는다.
자, 입질 보셨죠? 어, 올렸다가 챔질 안 하니까 다시 내려놨다가 다시 또 올렸다가 또 내려놨다가 결국에는 찌를 잘 올립니다. 자, 토종붕어가 아니라 떡붕어네요. 어, 이렇게 칠곡지에는 떡붕어도 있습니다. 가끔가다 이 초대형 뭐 오십 센티미터 정도 가까이 되는 붕어도 또 넘는 떡붕어도 나오는데 얘는 좀 작은 떡붕어에 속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계속해서 붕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글루텐 말랑말랑한 거를 하나 달고, 자, 지금 입질이 계속 들어오기 시작해서 어, 집어형 떡밥은 안 달고 두 바늘 다 미끼형 떡밥을 달고 있습니다. 자, 한 바늘은 글루텐, 자, 또 한 바늘도 글루텐인데 이번에는 좀 오랜 시간 버틸 수 있게 되게 긴 글루텐.
어둠 속 연이어 계속되는 입질과 조과. 슬슬 놈들이 모였음이 예상되자 이젠 미끼만으로 승부수를 띄우려 한다.
자, 뭐 심심치 않게 붕어도 잘 나오네. 응? 입질도 결국엔 시원하게 올리고. 자, 지금 같은 이 추운 가을밤 이렇게 붕어들이 심심치 않게 나와주면 재밌죠. 또 씨알도 괜찮네요. 어, 평균 씨알이 뭐 토종붕어도 어느 정도 한 이십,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 떡붕어도 뭐 한 이십팔, 이십구 정도 되는 것 같고. 자, 이제 초저녁이니까 또 월척급 또 그 이상 붕어 한번 노려봐야겠네요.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월척붕어가.
그리고
이 번, 이 번, 오케이, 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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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알았어, 알았어. 자, 아, 이 녀석은 아랫바늘 먹고 나왔네. 자, 마치 뭐 대물 찌올림 하듯이 아주 중후하게 천천히 밀어 올리네요, 이 녀석이. 참, 이 밤이 깊어지면서 찌올림도 굉장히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채비가 예민하니까 이렇게 또 찌올림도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삼 번. 뭐 올라온다. 올라와라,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이야, 이거 봐라.
야, 참. 요거 녀석 봐라, 요거. 잡았어요. 아, 야, 뭐 입질이 이렇게 해. 자, 방금 전 입질 보셨죠? 지금 거짓말 안 하고 삼십 분 이상 입질했어요. 오락내리락 오락내리락 올리다가 다시 내려놓고. 야, 이거 참 제가 떡밥을 작게도 써보고 크게도 써보고 채비도 예민하게도 해보고, 지금 이 기온이 떨어지고 지금 굉장히 저기압이 깔렸습니다. 아, 조금 아까 빗방울도 살짝 떨어지다가 지금 그쳤는데 좀 있으면 비가 쏟아질 것 같아요. 비가 내릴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이 가을 붕어 그리고 저기압이 깔리다 보니까 굉장히 입질이 약해진 것 같습니다. 물론 붕어 씨알이 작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어, 굉장히 움직임이 조심스러운 것 같고, 음, 일반 채비로는 뭐 지금 제가 일반 채비 케미만 살짝 보이게 해놨는데 거의 미동도 없습니다. 이 굉장히 이렇게 붕어들이 지금 약은 입질, 어, 앞으로 점점 더해지겠죠. 날이 더 추워지고 그러면은 또 활성도가 안 좋은 날은 이렇게 약한 어신들이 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맞게끔 어, 낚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모노사 채비에 이 붕어 육 호 바늘, 어, 글루텐 두 바늘 다는 거에서 한 삼십 분 입질 끝에 이 녀석을 만났습니다. 자, 물론 뭐 점점 어떻게 씨알이 더 잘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나 어, 아직 시간이 많기 때문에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둠이 절정을 이룬 새벽 시간.
네, 입질 올라온다, 올라온다. 걸었어. 왔어. 오, 오늘 씨알 크다. 나와라. 오케이, 오케이. 자, 드디어 나오는구나. 자, 월척 같다. 자, 어우, 묵직해. 야, 이 녀석 월척이다. 오, 알았어, 알았어.
자, 역시 이번에는 합사 방랑자 채비가 나왔구나. 자, 붕어 봅시다. 자, 역시 월척 입질은 좀 틀리네요. 깔끔하게 올라옵니다. 아주 찌 높게 올라왔는데, 자, 이게 지금 빗방울이 떨어지면서 어, 이 잔입질이 조금 사라져서 어, 이거 입질이 끝나나 했더니만 이 큰 씨알 녀석이 들어왔네요. 자, 오랜 기다림 속에 이, 자, 이 잦은 입질 속에 이 또 중후한 찌올림, 아주 멋진 찌올림 속에 만난 붕어입니다. 아, 역시 붕어가 크니까 찌올림이 시원하네. 잘 올리네. 비가 오락가락합니다. 가을비가. 아. 자, 새벽 내내 내린 비도 이제 아침이 되니까 이제서야 좀 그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뭐 아침에 돌풍도 불고 바람도 심하게 불고 심지어는 순식간에 파라솔이 날아갈 정도로 그렇게 심한 또 돌풍도 불었습니다. 자, 이 가장 좋은 아침 조황. 어, 이 칠곡지 같은 경우는 아침 조황이 최근에 가장 좋았다고 했는데 아침 조황을 이 날씨 탓, 이 기상 탓으로 볼 수가 없었네요. 자, 조금 그 부분이 아쉬운 것 같고요. 그래도 밤사이에 약한 입질 속에 또 멋진 찌올림들 이어지면서 간간히 이 붕어들 손맛 볼 수 있었습니다. 점점 추워지는데요. 이 추워지는 깊어가는 가을, 이 칠곡저수지 같은 경우는 저수지 정체가 약간 평지형에 속하면서 또 수초도 있고 이 얼음이 얼기 전까지 이 조황이 괜찮은 그런 곳입니다. 자, 가까운 수도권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에 뭐 식당이라든가 카페, 그리고 숙박시설, 또 뭐 그림 같은 전원주택들, 참 낚시하기 어, 분위기가 참 어, 그래도 괜찮은 그런 곳입니다. 또 물론 또 수초 이런 어리연 그림도 참 괜찮은 곳이고요. 자, 아, 또 바람이 또 불고 있네요. 자, 추운 날씨 속에 그래도 어느 정도 손맛을 볼 수 있었던 좋은 이 하룻밤 낚시였던 것 같습니다. 자, 칠곡지 오늘 여기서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